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성서울병원 구강악안면외과 팽준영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골 형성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뼈 이식을 하게 된 여러 가지 이제 이번 주제가 GBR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GBR에 관련된 여러 가지 말씀들을 이제 듣고 여러 가지 또 이제 뭐 다른 선생님들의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셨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구강외과 의사로서 이제 뼈를 어떻게 하면 잘 만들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까 하는 내용들을 조금 뭐 골라봤습니다. 자가골 형성에 대한, 자가골 이식에 대한 것들도 나오긴 하는데 사실 저조차도 이제 자가골 이식을 아주 뭐 메인으로 쓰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자가골 이식이 가지고 있는 장점 이런 것들과 함께 골 이식이 되기 위한 최소한의 요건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고려를 하신다 그러면 여러 가지 진료 상황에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첫 번째 파트로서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골 형성을 위한 최소한의 조건 이런 내용입니다. 과연 골 형성을 위해서 우리가 뼈만 이식하면 될 것인가? 그건 아닐 것 같아요. 그 이외에 다른 부가적인 요소들 중에서 조금은 디테일하게 좀 고려할 부분들을 한번 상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뼈 이식은 생각보다는 굉장히 마라톤 같은 굉장히 긴 겁니다. 뼈 이식하는 수술 자체가 중요하긴 하지만, 왜냐하면 수술이 잘 돼야지만 그 다음에 이제 어느 것들을 보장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은 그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은 되게 많습니다. 당장 수술 후에 이제 일어난 일, 그 다음에 이제 수술하면서 보철물을 만들어지고 이제 임플란트를 하는 그 초기 몇 달간에서의 성공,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는 뭐 5년, 10년이 가면서 우리가 이루어야 될 그런 임플란트의 성공에 대한 조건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뭐 수술 후에 있는 일이라고는 뭐 잘 경험하시겠지만은 이제 수술 후에 바로 이제 infection이 된다든지 아니면 골뼈 이식한 것이 노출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면 이제 뼈의 형성에 영향을 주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괜찮아지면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뼈가 만들어진 뼈가 이제 resorption이 일어날 것인가, 혹은 이제 그 만들어진 뼈의 퀄리티가 어느 정도가 유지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초기에 성공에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보장이 돼야 그 다음에 이제 long-term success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한 단계 한 단계가 잘 어느 정도 충분히 좋은 조건이 되어야지만이 장기적인 그런 성공을 보장하리라고 생각됩니다. 뭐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는 굉장히 오랜 기간 이제 임상을 해오다 보니까 뭐 지금 당장 문제가 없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5년, 10년 뭐 이후에 정말 이제 peri-implantitis나 다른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서 이제 있는 일들이 안 생기는 방향으로 하는 것들이 굉장히 임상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GBR을 뭐 많이 하실 거로 생각됩니다. 저도 GBR을 많이 해야 되는 케이스들을 만나게 되고 어떻게든 GBR을 뭐 환자분에게는 최소한으로 드리려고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저로서도 이제 충분한 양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지만 양도 중요하지만 퀄리티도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여기서 나와 보시다시피 exposure가 되는 경우도 exposure가 되는 경우는 나는 절대로 없다라고 말하면은 아마 거짓말일 것 같습니다. 어느 임상 가도 exposure를 만나게 되는 건 사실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만들어진 bone이 퀄리티가 얼마나 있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자가골 이외에 다른 이식재들은 흡수가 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뭐 많은 경우에서 흡수가 잘 되지 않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그래서 추가적으로 임플란트를 씌우면서 이식을 같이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런 경우들을 잘 고려해서 이런 경우들에 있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임플란트를 성공시키기 위한 조건인지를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전은 뭐 초기부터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환자의 요소, clinician의 요소, biomaterial의 요소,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이제 treatment approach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고 이런 것들 중에서 잘 고려해야지만이 이제 성공적인 요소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뭐 AI도 나오고 그렇죠. 가중치가 중요합니다. 어느 요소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어떤 요소가 얼마만큼 중요하다를 잘 생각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가중치를 좀 준다라고 그러면 제일 중요한 요소는 환자의 요소라고 생각됩니다. 환자가 얼마나 이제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이제 dental risk factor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느냐가 결국은 성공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고 우수한 임상가들이라면 이런 요소들을 잘 구분해내는 게 되게 중요한 건 당연한 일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clinical factor겠죠. Clinician이 얼마나 경험을 가지고 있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경험, 물론 이제 목적을 달성하고 좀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도전하는 정신이 필요하긴 하지만은 그 도전 정신이 이제 수반되는 것이 이제 실패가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실패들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이제 조금은 도전 정신보다는 안정적으로 가게 되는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술자가 가지고 있는 요소가 되게 중요하고 젊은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지금 있는 모든 것들이 <laughs> 사실은 도전에 해당되죠. 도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조금씩 이제 경험을 많이 쌓으려고 하는 뭐 성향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iomaterial이라고 생각되는데 biomaterial의 조건은 이제는 별로 중요한 시기가 좀 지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뭐 Bio-Oss를 비롯한 많은 걸 쓰고 있지만은 뭐 그거 자체가 성공과 실패를 뭐 정말 크게 좌우하는 그런 요소로서는 좀 적지 않을까 하는 생각돼서 환자, 그 다음에 술자, 그 다음에 재료 요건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가중치를 가지고 생각하고 그 중에서 이제 risk factor를 얼마나 잘 조절하느냐가 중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Bone graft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뭐 이렇게 얘기하는 이거는 뭐 철칙은 아니더라도 이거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테크닉을 배우고 뭐 꼼수는 아니더라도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하는 어려운 걸 쉽게 하는 방법, 뭐 많은 선생님들이 어려운 걸 쉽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긴 합니다. 하지만은 쉬운 거, 당연히 해야 될 것들을 잘 지키는 게 이제 성공률을 높이는 방법일 것입니다. Tensionless, 이거는 뭐 soft tissue가 bone graft지만은 결국은 soft tissue가 성공을 좌우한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graft immobilization은 뭐 어떤 경우에서든지 중요합니다. 모든 뼈에 관련된 수술은 고정, 움직이지 않아야지만이 뼈가 된다는 겁니다. 움직이는 뼈에는 뼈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는 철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immobilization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고, 아, 조금 움직여도 생기네 하는 것들은 생각보다는 그렇지, quality 면에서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recipient bed입니다. 뼈는 절대로 우리가 이식한 뼈가 뼈가 아니라는 거는 뭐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이식하는 거는 뼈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뼈를 성장하기 위한 도움을 주는 재료일 뿐이다라고 생각하고, 결국은 만들어지는 것은 남아있는 뼈에서 만들어지는 거지 환자가 만들어내는 거지 절대로 우리가 뼈를 이식하는 게 아니라는 거를 갖다가 골 이식이라고 말을 하긴 하지만 <laughs> 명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overcorrection입니다. 이거는 뭐 어떤 경우에서도 이제 안에 우리는 내가 이식한 뼈는 흡수가 될 수 있다, 흡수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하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뼈를 recipient bed를 얼마나 잘 형성하느냐도 나중에 조금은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제 limitation은 어디서부터 하냐면 soft tissue에서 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hard tissue가 어려움을 만드는 게 soft tissue가 어려움을 만들어내고 soft tissue가 움직인다는 것, 그 다음에 입안에서는 언제나 텐션이 작용한다는 것, 이런 것들 때문에 wound dehiscence가 생기는 것이 soft tissue의 문제라고 할 수 있고요. Hard tissue라 그러면은 결국은 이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뼈를 이식한다 하더라도 그 뼈는 절대로 그 뼈에서 뼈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는 뭐 자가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가골도 그 안에서 자기가 뼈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는 거를 명심해야 됩니다. New bone formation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느냐 하는 게 중요하고요. Graft material이 particulated 되어 있다는 것도 하나의 우리의 지금 최근에 쓰고 있는 것들의 문제입니다. Block bone을 예전에 많이 썼습니다. Block bone이 실제로 옛날에 그러면 block bone이 지금의 block bone을 쓴 사람이 누가 있냐라고 말을 하지만 옛날에는 block bone을 써서 다 실패한 건 아니거든요. 다 성공을 어느 정도는 성공을 했기 때문에 block bone 자체를 누가 쓰느냐라고 말하는 거는 말은 할 수 있지만은 block bone 자체가 모든 것이 실패한다거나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것도 뭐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의 편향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거나 하나의 생각을 가지고 있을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게 생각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중에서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입니다. 앞에 연자분들 중에서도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해주신 선생님도 계실 겁니다. 요것만큼은 최소한적으로 이제 할 수 있어야지만이 이제 bone graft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tensionless라고 얘기합니다. Tensionless라는 건 어떤 거냐면 당겨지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당겨지지 않는 게 뭐냐? Soft tissue가 심하게 말하면은 딱 그냥 가만히 놔둘 때도 5에서 6mm 정도 그냥 overlapping이 될 수 있어야지만이 이게 tensionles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축하는 거나 swelling 되거나 이런 것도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딱 가만히 있는 데서 수술을 하고 나면 swelling이 되기 때문에 그 자체가 텐션이 생기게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방지하려면은 뭐 거의 movable하게 움직이는 5에서 6mm 정도의 overlapping이 되는 것들이 tensionless라고 얘기를 하고, 그런 식으로 본다 그러면 우리가 하는 모든 suture는 tension이 가해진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periosteum이 하얗게 이렇게 보이죠. Periosteum을 구분할 수 있어야지만이 임플란트 bone graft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자기가 periosteum을 아, 나는 periosteum을 본 적도 없고 구분한 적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요거는 아직까지는 뼈 이식에 대한 내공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쌓지 못해 경험이 아직은 부족하다고 생각하셔도 뭐 과언이 아닙니다. Periosteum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고 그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는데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게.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은 incisional periosteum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soft tissue releasing이라고 하지 않고 굳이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이라고 한 거는 periosteum에만 incision을 주다는 얘기입니다. 칼집을 이렇게 막 우리 회나 아니면 뭐 고기 하듯이 그렇게 칼집을 깊이까지 주는 게 그게 periosteal releasing이 아니거든요. Suture margin은 최소한 5, 2, 3mm, 5, 6mm 이상 overlapping이 되도록까지도 당겨야지만이 됩니다. Blade로 할 수도 있고 scissor로도 할 수 있고 레이저나 Bovie 여러 가지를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periosteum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Periosteum을 보지 않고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 물론 뭐 경험이 많아지면은 굳이 안 봐도 그 부위나 어떤 부분을 당겨보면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긴 한데 처음에는 periosteum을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Blunt dissection입니다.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 후에 blunt하게 조직을 늘려주는 작업을 하는 건 blunt하게 blade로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Bleeding control이 돼야 되겠죠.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만 하라고 하는 이유는 안에 있는 soft tissue를 갖다가 incision을 하게 되면 bleeding이 생긴다는 겁니다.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이 좋긴 하지만 이걸 하면 swelling도 잘 생기고 pain도 생기고 뭐 우리가 생각하는 bleeding control도 하기 힘들고, 그러니까 periosteal incision은 최소한으로 하라고 말하는 거는 뭐 어느 정도는 뭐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하긴 하지만 100% 그런 뭐 대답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Periosteal incision을 하는 이유는 텐션을 줄이기 위해서인 거지 bleeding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텐션을 줄이는 방향에서 bleeding도 같이 줄이는 방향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bleeding을 줄이기 위해서 tension을 희생하는 거는 <laughs> 뭔가가 안 맞는 거게 되겠죠. Compromised blood, 뭐 자르게 되니까 아무래도 circulation이나 이런 것들이 좀 줄어들게 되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가장 이제 뭐 싫어하시는 선생님들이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attached gingiva가 위로 올라오게 돼서 이제 나중에 이제 그 apically positioned flap이나 여러 가지 이제 attached gingiva를 늘려주는 그런 부분들을 해야 될 가능성이 좀 생긴다는 게 가장 이제 큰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걸 희생할 것인가 아니면은 tension이 soft tissue가 벌어지는 걸 희생할 것인가, 뭐 가만히 생각해 볼 문제긴 합니다. 하지만은 골이식의 성공을 위해서는 되도록이면은 덮어주는 게 필요하겠죠. 안에 뭐 레이저를 가지고도 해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Blunt dissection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당겨보고 당겨봐서 텐션이 있는 부분을 느낄 수 있어야 되고 어느 부분을 이제 해야 되겠다. 그 부분만 딱 필요한 부분만 딱 할 수 있는 능력이 될 때까지는 되게 노력을 좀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간혹 많이 물어보세요. Mental foramen을 만나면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겁니다. 지금 이 환자도 사실은 mental foramen에 대해서는 뭐 nerve damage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말씀을 하실 겁니다. Mental foramen을 보면 안 된다. Mental foramen을 보지 않도록 되도록 해라 하는 게 이제 mental nerve를 그 damage를 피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겠죠. 이겠지만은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을 하다 보면 특히나 많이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금만 해야 되는 데는 당연히 피해야 되겠죠. 그런데 뭐 모두를 거기를 갖다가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건 말이 안 되고요. 텐션이 <laughs> 없어질 때까지 하는 거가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인데 많이 이제 그걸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많이 graft를 하게 되면 그런 경우에 혹시 mental nerve 쪽이 잘 안 당겨지게 되면은 mental nerve를 확인하고 이렇게 periosteum만 이렇게 이제 제거를 하게 됩니다. Mental nerve를 보는 것만으로 mental nerve가 이렇게 손상이 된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보지 않고 blunt하게 손상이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구강외과 선생님들이 orthognathic surgery나 다른 수술을 하면서 mental nerve를 수없이 봤지만은 mental nerve 손상이 오거나 numbness가 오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mental nerve를 보지 않고 수술한 이제 그냥 다른 선생님들이나 혹은 이제 뭐 마취나 혹은 사랑니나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mental nerve damage가 더 많이 온다는 사실은 를 본다 그러면 mental nerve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게 필요하긴 합니다. 이걸 어떻게 보라고 말하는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긴 하지만은 mental nerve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에 대한 이런 생각이나 경험들은 가지고 계신 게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Mental nerve가 이렇게 나오는 게 보여요. 세 가닥이 나온다고 그러죠. 하나는 입술로 가고 하나는 chin 쪽으로 가고 하나는 이제 menton 쪽으로 가게 되는데 세 가닥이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게 됩니다. 보는 것 자체만으로는 절대로 damage가 오지 않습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이제 facial artery입니다. 요거는 사실은 이제 facial artery보다는 여러분들이 이제 facial artery는 우리가 buccinator muscle 위 상방으로 지나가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buccinator, 우리가 하고 있는 buccinator muscle 아래쪽이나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굉장히 깊이 이제 incision을 줄 때 이제 만나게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Buccinator muscle이 지나가는 부위가 우리가 external oblique ridge 쪽에 다 붙어 있잖아요. 그 붙어 있는 거 이상 이하로 이제 dissection을 해서 올리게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정도 되려고 그러면 alveolar 좀 복잡해지기 시작하는데요. 우리가 external oblique ridge 상방이 alveolar portion이잖아요. Alveolar portion이 external oblique ridge까지 아래쪽까지 dissection을 많이 한다는 얘기는 위에 상부 부분이 이제 alveolar 부분이 bone이 많이 이제 내려갔다는 얘기가 돼요. 그러면 굉장히 graft가 많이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그 바로 external oblique ridge 아래쪽으로 이제 더 아래쪽으로 이제 internal mylohyoid ridge 쪽 위쪽이 이제 그 inferior alveolar nerve가 지나가는 곳이니까 사실 그까지 내려가게 되면 alveolar bone이 많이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Buccal 쪽을 하게 되면 facial artery나 이쪽을 이제 분지나 이런 것들을 뭐 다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periosteum만 자르고 나머지는 blunt하게 dissection을 하는 게 맞으십니다. 또 하나가 이제 여러 가지 테크닉이 사실 똑같습니다. 테크닉 뭐 우리 뭐 여러 선생님들 논문 쓰시기 좋아하시는 선생님들 테크닉 막 이렇게 이름 붙여가지고 논문 쓰시고 막 이렇게 하시는 게 보입니다. <laughs> 다 똑같다기보다는 뭐 거의 뭐 그냥 응용하고 원래부터 하고 있는 내용인데 이제 본인들이 이제 이름을 붙여서 그림도 붙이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아래쪽에 더블 이제로 이제 soft tissue를 한 번 더 잘라서 이제 올려주는 테크닉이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lingual 쪽에 mylohyoid muscle 쪽을 이제 dissection하면 좀 훨씬 더 lingual 쪽을 많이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에 modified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 이거 아까 설명해 드렸던 사실 그대로예요. Periosteum만 자르고 그 위를 갖다가 이제 blunt하게 dissection을 해서 해준다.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 periosteum만 잘라주는 것보다는 당연히 이런 것들이 더 releasing이 많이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더 이제 응용을 하게 됩니다. 나는 modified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을 쓰고 있다. 나는 CALP를 쓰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laughs> 조금은 이제 뭐 그렇게 말하는 테크닉들은 아니고 이런 테크닉들을 응용해서 올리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Cortical bone perforation을 많이 이제 하는 게 어느 정도 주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Cortical bone perforation은 cortical bone에다 상처를 주는 겁니다. 상처를 줘서 cancellous bone을 노출을 시키는 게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것의 장점은 angiogenesis를 훨씬 더, 왜냐하면 cortical bone 자체가 이제 vessel이 별로 없으니까 이제 angiogenesis를 더 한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regional acceleratory phenomenon을 교정을 배우시거나 여러 가지 구강외과를 하신 선생님들은 배울 겁니다. Regional acceleratory phenomenon은 굉장히 많은 데서 나타납니다. Bone에다 상처를 주는 순간 bone 주변에 inflammatory한 상태가 되고 inflammatory한 상태 때문에 bone remodeling이 촉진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요게 local이라고 이름 안 붙이고 regional이라고 붙여요. 되게 요것도 그냥 우리는 그냥 뭐 regional이라고 이름 붙여서 regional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regional이라는 말은 고기 부위만 준다고 해서 고기만 딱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주변이 다 주변 구역으로 그 범위는 넓을 수도 있고 좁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SSRO를 이제 턱교정 수술을 하면은 턱교정 수술을 자르는 게 ramus를 자르잖아요. Ramus SSRO니까 ramus osteotomy인데 교정 수술을 하고 나면 전체 이가 교정이 이제 치아가 잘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더 흔들흔들하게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거가 regional이거든요. Regional. 단지 자른 부위 거기만 이제 리모델링이 아주 느슨해지고 이러는 게 아니라 전체가 그렇다는 얘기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임플란트를 심고 나서도 마찬가지, 임플란트 심고 나서 ISQ가 보면은 한 달쯤까지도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잖아요. 리모델링 과정이거든요. 이거는 regional하게 리모델링이 일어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또 하나 얘가 보면은 임플란트 앞에 뭐 4번 정도 치아가 endo를 하고 있고 lesion이 조금 보였는데 증상도 없고 그냥 아주 안정적인 그런 상태에 있었다. 이런 걸 보실 겁니다. 거기다가 뒤에다 임플란트를 딱 심었는데 앞쪽에 있는 apical lesion이 activation이 갑자기 되는 경우들도 경험하시는 선생님들 계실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고 있는 부분은 주변 부분들이 다 regional acceleratory phenomenon이 되고 bone remodeling을 촉진시키고 그것들이 bone을 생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뭐 이렇게 됩니다. 하나가 또 이제 bone graft material이 이제 interlocking이 된다는 거가 이렇게 뭐 될 수 있다. 뭐 흔들리는데 좀 적게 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되게 우리 PRP도 이제 meta-analysis를 하게 되면 나중에 BMP도 마찬가지입니다. BMP, PRP, 뭐 모든 우리가 쓰고 있는 것들이 논문들을 보면 나중에는 결과가 다 똑같다는 겁니다. 근데 초기에 그런 힐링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은 이제 더 acceleration 시켜준다는 거고, 그런 것들이 초기에 되는 것 자체가 안정적으로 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이 이제 되게 중요한 부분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은 기본적으로 돼야 된다. Cortical bone perforation을 시켜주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덮어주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다른 많은 부분들은 이미 앞에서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많이 참조하면 될 것 같고, 제가 생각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요소라고 생각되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periosteal releasing incision, 그리고 하나는 cortical bone perforation, 두 부분이었습니다. 하나는 soft tissue 쪽에서 말씀드리고 하나는 bone 쪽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Soft tissue에서는 tension이 없어야 된다는 게 기본적이고, 하나는 자가 bone을 얼마나 잘 만들어 이제 preparation 하느냐가 두 개가 중요한 부분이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요 이제 기본적으로 구강외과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두 가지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요건에 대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